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와 같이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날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그리고 이 종려주일은 사복음서의 기자들이 공통적으로 모두 기록하고 있는 이 내용이 종려주일의 이 내용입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나귀를 타고 입성을 하셨는데, 예수님께서는 이 어미 나귀를 타고 입성을 하셨습니까? 새끼 나귀를 타고 입성을 하셨습니까? 새끼 나귀를 타고 입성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마가, 누가, 요한이 아닌 마태복음을 읽어보면 한 가지 의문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를 생각을 해보면 마가, 누가, 요한에는 이 새끼 나귀 한 마리만 등장을 하는데, 마태복음을 읽어보면 어미 나귀와 새끼 나귀가 함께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1장 7절의 말씀을 보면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태 또한 마태복음 21장 5절의 말씀에서 오늘 본문 말씀 스가랴서 9장 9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새끼 나귀를 타시는 모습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7절의 말씀을 우리가 헬라어 성경으로 읽어보면 사람들은 어미 나귀와 새끼 나귀 모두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겉옷을 그 어미 나귀와 새끼 나귀 위에 얹습니다. 그리고 헬라어의 문법 가운데에서 이 예수님께서 타신 나귀가 어미 나귀나 새끼 나귀 한 마리로 한정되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of them으로 이 한정이 되어져 있어 어미 나귀를 타셨는지 새끼 나귀를 타셨는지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 요한복음을 읽었을 때에 전혀 의심 없이 새끼 나귀를 타셨습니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마태복음을 읽어보면 조금 어떠한 나귀를 타셨을까라고 하는 이러한 질문을 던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중세 시대에 그려졌던 이 그림, 예수님께서 종려주일에 입성을 하시는 이 그림을 보면 두 가지 그림으로 나뉘게 되어집니다. 하나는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을 근거해서 나귀 한 마리가 등장하는 그림이고, 예수님께서는 작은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입성을 하십니다. 그런데 다른 그림, 곧 마태복음을 근거해서 그린 그림을 보면 두 마리의 나귀가 등장을 하는데, 어미 나귀와 새끼 나귀 가운데에서 어떤 나귀를 예수님께서 타고 계시리라 생각을 하십니까? 우리가 생각했을 때에 어미 나귀가 옆에 있고 새끼 나귀를 예수님께서 타셨다고 하면 아마 그림을 보는 사람들이 어미 나귀가 저렇게 있는데 새끼 나귀를 타셨을까라고 하는 그런 질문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그린 사람 또한 예수님께서 어미 나귀를 타고 계시고 그 옆에 새끼 나귀의 모습을 그려 놓았습니다. 아마도 우리가 천국에 가면 마태를 붙잡고 이 질문을 한번 함께 드려보면 좋겠습니다. 왜 이 마태는 이 자신의 복음서 가운데에서 종려주일을 기록하면서 우리로 하여금 두 가지의 가능성을 상상하게 했는지, 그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가 천국에 가서 마태를 만나면 이 질문을 던져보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오늘 본문 말씀 스가랴서 9장 9절의 말씀을 우리가 생각을 해 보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내용처럼 예수님께서는 이 작은 나귀 또는 어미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셨는데, 스가랴서 9장 9절의 말씀, 오늘 본문 말씀을 이 마태가 인용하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 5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온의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마태는 스가랴서 9장 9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모습 가운데에서 겸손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스가랴서 9장 9절의 말씀 가운데에서 메시아의 사역 가운데에서 이 왕의 모습을 보면 겸손의 모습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공의로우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겸손하신 왕의 모습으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스가랴서 9장 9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스가랴 선지자는 학개 선지자와 마찬가지로 바벨론 포로 이후에 초기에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그리고 스가랴서의 말씀을 우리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 1장에서 8장까지의 말씀 가운데에서 세 가지 메시지의 핵심적인 내용은 회개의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9장에서 14장까지의 말씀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두 개의 신탁, 곧 경고의 메시지로 9장에서 11장 그리고 12장에서 14장의 말씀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스가랴서 9장의 말씀을 생각을 해보면 스가랴 선지자가 첫 번째 신탁의 내용으로 언급하고 있는 내용이 스가랴서 9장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가랴 선지자는 9장 1절에서 8절의 말씀을 통하여 열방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드락과 다메섹과 두로와 시돈과 블레셋에 이르기까지 심판하시는 모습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9장 9절의 말씀에 메시아의 도래와 메시아로서의 왕이 어떠한 모습으로 오시는지를 기록하고 있고 10절의 말씀 가운데에서 화평이 전파되어지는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스가랴서 9장 9절의 말씀을 보면 선지자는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라고 명령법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기뻐하다, 즐거이 부르다라고 하는 히브리어 동사의 의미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격양이 되어져 있어서 기뻐하는 것이고, 그리고 소리를 치면서 모두 함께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스가랴 선지자가 이렇게 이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기뻐하라, 그리고 즐거워하라 라고 외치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메시아로서 왕이 오고 계시다는 사실을 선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메시아의 성품은 공의로우시고 구원을 베푸시고 겸손하신 모습으로 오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을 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공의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명사 체데크라고 하는 단어를 여러 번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특별히 공의라고 하는 이 명사는 하나님의 성품으로서 하나님의 언약적 신실하심을 표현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언약을 생각했을 때에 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드리고 여러분들께서 답변하고 계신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들은 언약을 3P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promise, 하나님께서 약속하고 계시고, 두 번째가 provide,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고, 세 번째가 protect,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과 공급하심과 보호하심이 언약의 백성들에게 함께 임한다고 하면 언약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성품으로서 공의가 전파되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을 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공의는 하나님께서 언약의 백성들을 다스리시는 원칙이시고 하나님의 성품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이사야 선지자 또한 이사야서 11장 3절에서 4절의 말씀을 통하여 메시아는 하나님의 공의와 정직을 실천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주보 앞면에 있습니다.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이사야 선지자가 메시아의 모습을 우리에게 설명하면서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직을 실천하시는 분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고 생각할 때에 이 공의라고 하는 단어가 우리들의 눈앞에 실질적으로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추상적인 개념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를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구체적인 개념으로 생각해보고 하나님께서 공의로우신 분이시고 하나님의 공의가 메시아의 사역을 통하여 나타나신다고 하면 이 공의라고 하는 단어를 어떻게 우리가 설명해 볼 수 있고 이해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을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의 공의를 조금 더 쉽게 생각을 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들은 이사야서 5장 16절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공의가 어떠한 모습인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사야 선지자는 공의라고 하는 단어를 설명하면서 거룩이라고 하는 단어로 우리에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거룩이라고 하는 단어를 들었을 때와 공의라고 하는 단어를 들었을 때의 느낌이 조금 다르지 않습니까? 그리고 거룩이라고 하는 단어를 들었을 때에 추상적인 개념보다 조금 더 구체적인 개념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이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에게 임하고 있다는 사실을 생각을 해보면 조금 더 깊이 있게 하나님의 공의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 이사야서 5장 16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만군의 여호와는 정의로우시며 높임을 받으시며 거룩하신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며 거룩하다 일컬음을 받으시리니. 아멘. 이렇게 하나님께서 공의로우시다는 것을 거룩하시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공의가 거룩의 모습으로 메시아를 통하여 우리에게 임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신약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공의를 어떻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들은 하나님의 공의라고 하는 이 단어를 사도 바울의 메시지를 통하여 생각을 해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1장 1절에서 4절의 말씀을 통하여 복음이 무엇이다라고 설명하고 있지 않고 복음은 누구입니다라고 설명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대답을 해 보겠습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무엇이다라고 설명하기 이전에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1장 17절의 말씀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로마서 1장 17절의 말씀에 하나님의 의가 공의입니다. 그리고 복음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나타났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타났다고 하면 이 하나님의 공의는 구원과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공의로우신 메시아의 사역이 죄로부터 우리들의 인간을, 우리들을 구원해 주신다고 하면 이 공의로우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스가랴 선지자는 공의를 언급하면서 구원이라고 하는 단어를 함께 설명하고 있고, 이사야 선지자 또한 이사야서 46장 13절의 말씀에서 마음이 완악하여서 하나님의 공의로부터 하나님의 거룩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자들에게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가 나의 공의를 가깝게 할 것인즉 그것이 멀지 아니하나니 나의 구원이 지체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나의 영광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원을 시온에 베풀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구약 성경에서 적들의 억압이나 그리고 위험으로부터의 구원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죄로부터 구원을 의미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계신 이 모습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절기입니다. 그러면 메시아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공의 곧 거룩하심을 우리 인간에게 베풀어 주시기 위해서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다고 하면 예수님께서 구원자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들은 마태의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의 천사가 요셉에게 언급하고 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의미를 알고 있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라고 하는 이 의미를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면서 십자가 위에 자신의 몸을 내어 놓으셔야 된다는 사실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이로 인하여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그 길 가운데에서 주저하지 아니하시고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비록 사람들이 예수님을 정치적인 메시아로 잘못 이해하고 있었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 땅에 보내주신 이 목적, 죄에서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주신 그 목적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승리의 왕으로서 그 길을 걸어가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겸손하신 왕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겸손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순종하심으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고, 그리고 이 고난 주간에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내어 놓으시고, 그리고 그 모든 그 모진 고통을 당하시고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 때문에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 고난 주간을 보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속죄 제물로 십자가 위에 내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십자가 위에 자신을 내어 놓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가 죄 용서함을 받고 구원함을 얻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의롭게 되어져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거룩에 참여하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공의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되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번 주간에 이 고난 주간을 보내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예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자신의 몸을 내어 놓으셨는지를 깊이 있게 묵상하기를 소망합니다. 베드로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또한 가룟 유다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 그 십자가의 순종 없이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고 스가랴 선지자를 통하여 메시아의 사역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구원이 겸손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이번 주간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깊이 있게 묵상하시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